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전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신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이 시간에는 기도할 때에 아프리카의 알제리라고 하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알제리가 몇 년 사이에 정부에서 교회를 10개 이상 폐쇄했다 그럽니다. 그리고 2006년부터 시작된 차별적 법령이 폐지되도록 기도해 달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알제리를 위해 기도하고 또 우리나라에도 지금 차별금지법이 더불어민주당에서 발의를 해서 이렇게 국회에 계류 올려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 법을 막아주시도록, 차별금지법이 막아져서 하나님의 교회가 복음을 자유롭게 전할 수 있도록, 어둠의 권세가 깨어지도록, 또 여러분들이 매스컴을 통해서 또 유튜브를 통해서 또 이 국회에다가 자꾸 차별금지법 반대에 대한 이야기를 써 올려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그 결과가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민족의 차별금지법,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는 법이 사라질 수 있도록 더 이상 계류 올려가지 못하도록 인도해 주시고, 더불어민주당에 행하는 저 악한 모든 권세를 깨뜨려 주시사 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님을 자유롭게 잘 섬기며 영화롭게 하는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알제리 정부가 10개 이상 교회를 폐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알제리 정부의 악한 법이 무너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복음의 역사가 강물처럼 흐르게 도와주시옵시고, 알제리가 성령의 권세와 능력을 받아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축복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바랍니다. 성령님 함께 해주셔서 알제리의 복음의 강물이 흐르게 도와주시고 구원의 샘이 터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10장 11절로 13절까지 봅니다. 열왕기상 10장 11절 13절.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과 보석을 사서 왕이 원하는 대로 거래한 자들에게 주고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시험하러 이스라엘에 오게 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시험을 해보았지만 솔로몬은 지혜롭게 이 모든 일을 잘 대답했습니다. 그는 수많은 수행원을 데리고 또 여러 가지 향료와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그가 솔로몬에게 이르러서 마음속에 품고 있는 여러 가지를 다 물어보았는데 여왕이 온갖 질문에 척척 대답을 하였다 그럽니다. 솔로몬이 몰라서 여왕에게 대답하지 못한 것은 하나도 없었고, 솔로몬이 탁월한 지혜를 갖추고 있는 것을 스바 여왕이 확인하였다 그럽니다.
그가 지은 왕궁을 궁전을 둘러보고 왕의 식탁에다가 차려놓은 요리와 신하들의 둘러앉아 있는 모습과 그의 관리들이 일하는 모습과 그들이 입은 제복과 술잔을 받들어 올리는 시정들과 주의 성전에서 드리는 번제물을 보고 넋을 잃었다 그럽니다. 솔로몬의 지혜로 말미암아 국력이 왕성해지고 모든 국가에 돌아가는 경영하는 것이 아주 윤택하게 잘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왕이 말하기를 임금님께서 이루신 업적과 임금님의 지혜에 관한 소문을 내가 나의 나라에서 이미 들었지만 와서 보니까 과연 소문이 모두 사실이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임금님의 백성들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임금님 앞에 서서 임금님의 지혜를 배우는 임금님의 신하들 또한 참으로 행복하지 않을 수 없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임금님을 좋아하셔서 솔로몬 왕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좌에 앉혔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셔서 임금님을 왕으로 삼으시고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스바 여왕에게서 받은 것처럼 많은 향료를 어느 누구에게서도 다시는 받아본 일이 없었다 그럽니다. 오빌에서부터 금을 싣고 온 히람의 배들은 대단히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가지고 왔는데 왕은 이 백단목으로 주의 궁전과 성전과 왕궁의 계단을 만들었고 합창단원이 쓸 수금과 하프를 만들었다 그럽니다. 솔로몬이 참 지혜롭게 한 것이 뭐냐면 궁전을 건축하고 성전을 건축한 것뿐 아니라 또 여러 가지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전에서 영광을 돌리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문화적인 면이에요. 사람이 좁은 건축물만 그 안에서 살 뿐 아니라 그리고 그 다음 웬만큼 좀 잘 살게 되면 문화적인 면이 굉장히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좋은 음악 문화를 위해서 수금과 하프로 연주하여 관현악적인 면에 또 주의를 기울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것이죠. 사람이 잘 먹고 잘 입고 좋은 위치에서 살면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문화적인 것입니다. 연극을 보고 좋은 음악을 듣고 이렇게 해서 사람의 정서를 풍성하게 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는데 솔로몬이 이렇게 외적으로는 건축을 했지만 또 내적으로는 정신적으로 문화적으로 이렇게 부흥을 가져오게 되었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은 스바 여왕에게 왕의 관례에 따라 답례물을 준 것 밖에도 여왕이 요구하는 대로 가지고 싶어하는 것을 모두 주었다. 그럽니다.
여왕은 신하들과 함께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마다 솔로몬에게 들어오는 금은 무게가 666달란트였다는 것이고요. 이 밖에도 상인들에게부터 세금으로 들어오는 것과 무역업자와 교역에서 얻은 수입과 아라비아의 모든 국왕들과 국내의 지방 장관들이 보내오는 금도 있었습니다. 금을 두들겨 펴서 입힌 큰 방패를 200개나 만들었는데 방패 하나에 들어간 금만 하여도 600세겔이나 되었다는 것입니다. 금을 두들겨 펴서 입힌 작은 방패 300을 만들었는데 그 방패 하나에 들어간 금은 3만이었다. 왕은 이 방패들을 레바논 숲을 궁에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 시대에는 지혜로 인하여 성전이 건축되고 궁궐이 건축되고 문화가 꽃피고 그뿐 아니라 이 많은 곳곳에 이렇게 금도 들어오고 은도 들어오고 이렇게 해서 나라가 물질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아주 부족함이 없는, 그리고 외부에서 금도 많이 들어오게 해서 나라가 아주 왕성한 그러한 축복 속에 거하는 그런 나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왕 덕분에 예루살렘에는 은이 돌처럼 흔하였고 백향목은 세펠라 평원지대 뽕나무만큼이나 많았다. 그래서 솔로몬은 말을 이집트 애굽으로부터 수입해서 왕실 무역상을 시켜서 사들였습니다. 병거는 이집트의 3대에 은 600세겔, 그리고 말은 한 필에 은 500세겔을 주고 들어와서 그것을 합족의 모든 왕과 시리아 왕들에게 되팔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왕이 상업적으로도 국가가 부족함이 없도록 늘 재정적으로 풍성하도록 그렇게 나라가 왕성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혜 안에는 도략과 참 지식과 명철과 능력이 있습니다. 왕이 치리할 때에, 방백이 공의를 세울 때에, 또 재상과 재판관이 세상을 다스릴 때 필요한 덕목이 모두 지혜 안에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아라. 미련한 사람을 만나는 사람은 새끼 빼앗긴 암컷을 만나는 것보다 더 안 좋다 그랬어요. 새끼를 빼앗긴 암컷이 이성을 잃어버리고 정신을 잃어버리고 그 자기 새끼 빼앗긴 그 사람에게 보복하는 것처럼 온갖 분노와 화를 가지고 일을 처리하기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다가오는 폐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미련하게 일을 행하는 미련한 사람을 만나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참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 안에는 순금이나 순은보다 나은 부귀와 재물과 정의가 있습니다. 지혜를 사랑하여 의와 공의를 추구하는 자에게 필요한 재물도 풍성히 안겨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의 정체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 성경에는 욥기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 전부터 상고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입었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우심을 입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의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으로 해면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을 위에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경계를 한계를 정하여 물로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 즐거워하였다 그랬습니다. 성령 충만은 곧 지혜의 충만입니다. 초대교회 교회가 한창 부흥할 때에 일꾼들을 세우는데 성경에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그랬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상태이고 그리고 지혜가 충만하다. 아주 일을 은혜롭고 복되게 처리를 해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덕스럽게 은혜롭게 교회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일곱 집사를 선정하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하게 세웠던 것을 봅니다. 지혜는 하나님과의 화평을 가져오고 사람들 안에서 또 즐거움을 가져옵니다. 이때 하늘로부터 지혜로 인한 화평은 십자가 안에서의 화평입니다. 십자가의 화평은 하나님과도 화평하고 사람과도 화평하게 됩니다. 지혜로운 자는 죄와 화평하거나 거짓과 불의 나아가 마귀와 화평하는 일이 없습니다. 이는 하늘의 지혜로 인한 화평은 회개를 통한 화평, 거룩과 진리 안에서의 화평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로부터 온 지혜는 관용을 나타내고 관용을 나타내는 성도는 하늘의 지혜를 얻게 됩니다. 진리 또는 본질이 문제가 아니면 양보하고 기다려주는 것이 지혜입니다. 또한 하늘의 지혜는 양순하다 그랬습니다. 양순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정하신 권위 질서에 온순하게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온 힘을 다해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의 정하신 권위 질서에 도전하다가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잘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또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지혜롭게 잘 판단을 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뿐 아니라 자신도 덕스럽게 존경을 받고 귀히 여김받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참 지혜로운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고, 또 지혜가 부족하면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하나님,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고 꾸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신다 그랬으니까 오늘 우리가 풍성한 지혜가 넘쳐서 솔로몬이 가진 이 지혜가 한 시대를 아주 풍성하게 복되게 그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힘이 있었고, 또 국력도 강해지는 아주 영적, 육적, 정신적 모든 면에서 풍성한 그러한 시대를 솔로몬의 지혜가 만들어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도 지혜가 풍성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오 하나님 아버지, 지혜의 대왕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 가운데 외국에도 왕성하게 그 지혜가 소문이 나는 만큼, 그리고 그 지혜를 성전과 궁전과 자기 나라에 잘 적용을 해서 영육간에 풍성한 그러한 나라의 힘을 견고하게 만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하루의 삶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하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철이 충만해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행복을 안겨주고 기쁨을 안겨주고 사람 사이를 화목하게 하며 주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가운데 기름친 기계와 같이 부드럽게 윤활하게 잘 만들어 나아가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기도할 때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지혜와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일창 통성으로 하나님께 기도 올리겠습니다.